안녕하세요. 서울경매학원입니다. 한남동에 빌라가 하나 경매가 진행되고 있어서 물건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사건번호 2024 타경 60236번입니다. 용산구 동빙고동에 있는 동서연립 가동이고요. 자, 매각기일은 한번 2025년 4월 22일 날 진행을 하려고 했다가 변경을 시켰습니다. 이 변경은 제가 확인해 보니까 채권자가 변경을 했더라고요. 채권자가 변경을 하고 다시 채권자가 진행을 시키고 있는 사건입니다. 25년 9월 9일이고요. 금액은 좀 높네요. 25억 6,500만 원에 진행이 됩니다. 이 물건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보증금은 2억 5,650만 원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2층 중에 2층이고요. 꽤 오래됐네요. 사용 승인은 77년 12월 31일 날 받았고요. 그리고 이용 현황은 지금 현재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고, 자, 감정평가는 뭐 토지 쪽에 꽤 많이 돼 있네요. 자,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자, 임차인이 있습니다. 2015년 9월 11일이다. 확정일자 안 받았고 배당 요구는 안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말소기준 권리는 24년 7월 1일 근저당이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근저당. 자, 근저당이니까 자, 말소기준 권리 이후에 있는 임차인은 낙찰자가 인수하겠죠. 대항력이 빠르기 때문에 인수한다. 그런데 보증금을 얼마인지 몰라서 입찰을 할 수 있느냐 이랬는데, 다행히도 지금 현재 경매를 신청한 사람이 저기 있는 임차인입니다. 임차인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 물건을 낙찰을 받게 되면 청구 금액이 근데 꽤 크네요. 15억 정도 됩니다. 낙찰을 받게 되면 이 임차인은 명도가 쉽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어서 보겠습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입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 자, 준주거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쭉 보니까 가로 뭐 구역별 높이 제한구역이다. 쭉 되어 있고 보니까 쭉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이다. 대상자는 외국인으로 되어 있고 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쭉 보니까 뒤에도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다. 허가 대상 건축물이 아파트로 사용되는 부지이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요. 지금 현재 여기가 재정비 촉진지구로서 한남 5 재정비 촉진구역입니다. 지금 현재 이 구역이고요. 요 구역 내 잘 지금 한남동은요 경매가 물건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나오지 않는데 모처럼 하나 나와 있어서 한번 소개해 보는 겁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게 21평이고 25억 6천만 원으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제 진행 과정입니다. 이걸 왜 알아야 되냐면 지금 용산은요, 투기과열지구입니다. 투기과열지구고 원래 투기과열지구의 재건축과 재개발은 제약이 있습니다. 전매 금지하는 법이 있거든요. 예. 재건축은 조합설립인가 후에는 전매가 안 됩니다. 즉 매매로 사면 현금 청산돼요. 재개발은 투기과열지구의 재개발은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매매로 사면 현금 청산입니다. 이런 것들도 좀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여기는 지금 현재 용산인데 투기과열지구인데 재개발구역입니다. 그러니까 관리처분 인가가 났는지 안 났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확인을 해봤더니 현재 조합 설립만 되어 있더라. 그러면 우리 예전에 배웠습니다. 조합 설립 인가가 된 다음에 재개발 지역에 조합 설립이 되어 있다. 그때 알아봐야 될 사항, 조심해야 될 거 어떤 거요? 전에 영상 혹시 보셨나요? 예, 못 보신 분들은 꼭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현재 이 채무자가 다른 물건이 있는지 여러 개의 물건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야 된다. 이거 재개발 지역에서 또는 모아타운 내에서 이런 것들 누누이 강조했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제 영상을 보시고 정확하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조합이 설립된 다음에 혹시 주택수가 여러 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입주권이 오롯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꼭 유념하셔야 됩니다. 꼭 알아보셔야 됩니다. 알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현재 여기는 지금 사업시행인가는 나지 않았나 봐요. 최근 뉴스를 보니까 사업시행 인가 신청까지 한 걸로 보입니다. 6월 달인가. 그래서 사업이 좀 가고 있고요. 자, 여기는 시공사가 선정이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 DL로 선정이 됐고, 여기에 지금 단지명도 아크로 한남으로 결정이 됐다고 하네요. 아크로 한남으로 됐고, 시공사도 선정됐고, 지금 사업시행 인가도 신청을 했으니까 조만간 아마 사업시행 인가가 나오게 되면 그 다음에 하는 절차는 뭡니까? 감정평가가 되고 그 다음에 아마 분양 신청이 이루어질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좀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뭐 여기 보니까 조합원 분양가는 뭐 17억 6천, 그 다음에 작은 거는 뭐 9억 3천, 좀 평수가 큰 거는 30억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조합원 분양가들은 아직 뭐 정확한 건 아닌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변동될 수 있으니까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한남 5구역에 나와 있는 빌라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관심을 가지시고요. 얼마 정도의 낙찰이 되는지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꽤 높은 가격에 될 걸로 보이지는데 단 대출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참고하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한남 5구역에 나와 있는 빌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